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파주 운정의 호반 써밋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수도권 북부 최대 규모의 신도시인 파주 운정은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인기가 많은 지역인데요. 더 완벽한 라이프를 추구하는 호반 써밋 아파트가 대규모로 건설됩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으로 주변 시세 대비 낮은 금액으로 공급하는데요. 합리적인 분양가로 벌써부터 문의가 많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전화주세요. 운정 호반 써밋 아파트는 수도권 서북부 최대 규모의 택지지구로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바로 옆에 공공청사는 물론 하나로마트를 비롯한 대형마트와 백화점, 대학병원과 학원가, 근린공원 시설과 상업시설 등 대규모 편의시설과 다양한 상업시설로 주거기반 시설을 확충하게 됩니다. 업무 복합용지의 쾌적한 생활 인프라와 운정 일, 이 지구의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중학교가 인접해 있어 유해시설이 없는 안전한 통학 환경을 제공하며 학원가의 이용이 편리해 교육 환경도 좋습니다. 경의중앙선으로 용산역이 오십 분대 이동 가능하며 이천이십사 년 지티엑스-A가 개통될 예정으로 운정역과 금릉역 등 대중교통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자유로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이용이 용이할 뿐 아니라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도로의 김포 파주 구간이 개통되면 앞으로 더 큰 교통발전이 예상됩니다. 총 천육백이십팔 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되어 높은 가격 상승률과 풍부한 커뮤니티, 저렴한 관리비 등의 장점이 많은데요. 삼백육십오 일 활기차고 건강한 커뮤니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차별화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구십구 타입의 중소형 평형대 위주로 공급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동호수를 선점하시려면 빠르게 문의주세요. 파주 운정 신도시에 대단지로 조성되는 합리적인 금액의 파주 운정 호반 써밋 아파트의 모델하우스 바로 예약은 대표전화 일육사사 일육공구로 전화주세요.